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받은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의 김재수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하는 게 마지막 시간이네요. 그래서 좀 피곤하시기도 하고 그러실 텐데, 마침 또 우리 이동희 교수님하고 우리 정영찬 박사님이 제가 하고자 하던 내용 중에 일부들을 다 설명을 또 기초적으로 해주셔가지고 시간을 좀 벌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 정영찬 박사님하고는 저희가 또 어떤 저널을 만드는데 편집위원으로 활동도 해주시고, 저희 또 데이터 기술 경제 쪽으로도 같이 좀 협업하시는 분이라서 더욱더 연이어서 해서 반갑습니다. 오늘 데이터 경제 얘기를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요. 일단 데이터 사이언스 먼저 보고, 전체적인 이제 글로벌 국내 환경 변화, 그리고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그다음에 데이터 경제 이런 쪽으로 한번 연결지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리고 여태까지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4차 산업혁명이다, 또는 데이터 어떤 디지털 전환, 그리고 데이터 기반의 어떤 그 전반적인 변화. 그 중에서도 저희는 또 과학기술계이다 보니 4차 산업혁명과 맥을 같이 하는 이제 4세대 R&D의 패러다임이 도래했습니다. 그래서 이 4세대 R&D라는 측면에서 보면 사실 1세대 R&D는 우리가 모든 걸 관측하고 보고 이렇게 기록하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론을 제시를 하고 그걸 정립하는, 또한 그 다음에 이제 3세대 때는 직접 실험을 하지 못하니까 어떤 시뮬레이션을 중심으로 한 그런 연구를 하다가 지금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 중심의 R&D가 바로 4세대 R&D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사실은 글로벌 팬데믹으로 인한 많은 환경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언택, 그리고 공급망의 어떤 질서들이 이제 완전히 무너졌다. 그래서 노멀이 없어지고 새로운 normal, new normal인지 아니면 another normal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공급망도 예측할 수가 없어졌다. 그리고 모든 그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디지털화된 시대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팬데믹은 우리가 강제적으로 이렇게 변화가 된 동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독이 될 수도 있고 득이 될 수도 있는데, 현재 통계상으로만 봐도 사실은 우리가 예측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코로나 COVID 19 때문에 디지털 환경이 급속도로 변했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통계나 이런 거는 앞서 말씀 주셔가지고 생략을 할게요. 그리고 데이터 정책 동향도 뭐 아까 우리 정 박사님 내용하고 유사합니다만 어쨌든 미국의 민간 중심 그리고 영국이나 호주가 중앙집권 정부 중심의 그런 정책을 피고 있다. 어차피 유럽 같은 경우는 연합적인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유럽은 서로 굉장히 그 협업을 잘하는 그런 문화적인 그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 측면에서도 유럽은 굉장히 협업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라는 특징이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데이터 정책이라고 할까요? 어떤 히스토리를 큰 측면에서 보면 처음에 우리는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굉장히 그 공을 들여왔어요. 그리고 구축의 단계를 넘어서 이제는 좀 더 활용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근데 지금의 시대는 뭐냐면요, 활용 단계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가치를 창출해야 되는 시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가치 창출한다는 것이 바로 이제 데이터 경제 시대를 여는 그런 시기 되겠고요. 그러면 이렇게 중요하다고 하는 데이터가 보통 이제 원유와 같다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원유보다 굉장히 더 특별한 그 리소스죠. 원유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하면 소비할수록 없어지고 또는 공해가 생길지 몰라도 데이터는 쓰면 쓸수록 더 가치가 부과가 되는 그런 또 리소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데이터 사이언스는 기존의 학문들이 좀 융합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아니면 새로운 과학적 방법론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2015년 스탠포드 세미나에서 지금 저 교수는요, 굉장히 구글 창업자의 이제 자문하는 교수님이에요. 근데 그 한 7년 전부터 데이터 사이언스는 과거에 콜럼버스가 500년 전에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한 것 같은 새로운 그 방법 그리고 과학적인 그 분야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데이터 사이언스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미국에 보면요, 대부분의 그 유명한 대학교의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의 졸업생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 이유는 입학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입학하면 졸업하기 전에 다 실리콘밸리에서 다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연봉도 거의 뭐 서너 배씩 주고 그러기 때문에 굳이 학교를 졸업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는 지금 없어서 못 쓸 정도로 이렇게 인력난을 허덕이고 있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데이터 사이언스의 뭐 정의라고 할까요? 이건 데이터 사이언스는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구체적인 현실을 이해하고 또 분석하는, 그렇게 하기 위한 어떤 과학적 방법론, 프로세스, 거기에 필요한 테크놀로지들을 통칭해서 다 얘기하는 융합 분야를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좌측에 있는 그 파이 그래프 세 개를 보시면요, 대부분이 착각하는 부분이 데이터 사이언스는 굉장히 컴퓨터 또는 IT 분야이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그 통계학을 기반으로 해야 되고 그 중에 더 중요한 것이 바로 domain knowledge, 도메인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사이언스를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도메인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한다. 그 다음에 어떤 통계학적인 베이스가 있어야 하고 거기에 IT나 컴퓨터과학 쪽의 기술이 융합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데이터 사이언스는 어떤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분석하고 관리하고 그것을 이용하고 또다시 선순환 체계로 재활용하는 그런 쪽에 또 품질관리 포함한 그런 전반적인 그 일련의 과정을 다 데이터 사이언스의 어떤 element, 요소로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데이터 사이언스가 뭐 새롭게 나온 단어는 아니죠. 그래서 1970년대에도 어떤 학회에서도 이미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용어가 나오긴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점진적으로 가다 보니까 컴퓨터 과학이라든지 아니면 데이터 테크놀로지, 아니면 visualization, 또 어떤 수학, 통계학 이런 쪽에 계속 발전해 오다가 최근에는 이제 그런 그 학문들이 하나의 융합된 분야로 데이터 과학이라는 영역을 하게 된 거죠. 데이터 사이언스가 하는 일들은요, 처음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메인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떤 도메인 지식을 알아야 되는가, 그리고 도메인에 대한 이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되잖아요. 모든 데이터를 다 수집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위한 도메인 지식 그리고 도메인 데이터를 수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도메인 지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집된 것을 또 가공하고 표준화하고 품질을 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실험도 해보고 분석도 하고. 그것 요즘은 이제 굉장히 보이는 거에 민감하기 때문에 뭐 가시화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실제 그것이 활용이 돼서 결국 이 부가가치가 생기면 그게 바로 데이터 경제의 기반이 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다 하는데, 그 중에서도 핵심은 데이터 모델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중에 테크놀로지 중에 가장 또 핵심이 되는 것이 인공지능 기술이 되겠습니다. 사실 인공지능 기술 중에서도 우리가 기계학습이라는 기술이 가장 또 핵심적이고, 그 중에서도 또 요즘은 거의 딥러닝이죠. 그래서 뭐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거의 심플한 이런 이 기술들이 대부분 다 요즘에 인공지능 기술로 뭐라고 할까요? 아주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데이터 사이언스는 데이터 모델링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 중에서도 딥러닝 그 정도가 집중적으로 활용이 된다고 볼 수 있고요. 이거를 우리가 데이터를 데이터 테크놀로지 측면에서 보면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분야인데, 지금은 국가적으로 이제 과학기술 분류는 이제 6T 분류가 있어요. 그래서 IT라든지 BT, NTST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앞으로는 데이터 테크놀로지, 그래서 DT가 제7번째에 분류가 되지 않겠냐라는 이제 미래를 예측하고요. 그 중에 있는 핵심 기술들 또 분야를 보면 대부분의 그 통계라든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빅데이터 분석, 비즈니스 분석 또는 뭐 머신 러닝, 그리고 이제 예측, 미래를 예측하는 예측 모델, 이런 것들이 다 데이터 사이언스에 관여된 어떤 요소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하고 데이터 기술은요, 사실 지금 이제 마윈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2015년이죠. 알리바바는 더 이상 IT 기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결국 데이터 기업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앞으로 데이터 테크놀로지로 30년간은 먹고 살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한 상태고요. 그 위에 우리나라는 조금 늦게 19년에 이제 카카오 회장이 이제 10년은 우리 데이터 테크놀로지로 먹고 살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사실 예전에는 우리가 지혜만 있어도 먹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정보화 시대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데이터를 직접 활용해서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그 기관, 기업이 승자되는 그런 시대가 바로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IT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DT 시대로 넘어왔다. 여기서 DT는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이 아닌 데이터 테크놀로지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례를 몇 가지를 좀 짧게 짧게 볼 텐데요. 데이터 분석에 대한 사례들은 뭐 분야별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기를 방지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뭐 국방 또는 보안, 재난안전 분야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을 하는 이제 사례가 많이 있고요. 디지털 전환의 사례는 민간 기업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사실 이제 제약 같은 경우, 신약 같은 경우도 요즘은 굉장히 그 빠른 시간 내에 새로운 신약을 많이 만들게 돼요. 그것은 하나하나 실험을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플랫폼 기반의 신약 개발 플랫폼을 만들고 디지털 전환을 한 기업들이 성공을 하고, 요즘은 이제 신약 개발을 한 최종 그 이 약물을 그 기술 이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플랫폼 자체를 기술 이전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굉장히 그 이 기술 이전료는 적어질지 몰라도 1차, 2차, 3상, 3차까지 어떤 임상을 생략을 하고 플랫폼을 수출을 할 수 있기, 기술 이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속도 빠른 기술 이전, 기술 개발을 할 수가 있겠다. 요즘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뭐 차도 이제 전자제품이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그 전기차는 전기만 인풋된다고 가지를 않습니다. 사실은 그 전기차에도 데이터를 줘야만 움직이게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도 전 세계에 가장 이제 그 이 사고란 사고는 다 치고 다니죠. 요즘 이제 일론 머스크가 좀 상당히 그 곤혹을 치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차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데이터라는 것이 전 세계에서 하는 모든 그 사고 데이터를 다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더 이상 똑같은 사고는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가 자율주행 차 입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커피 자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한샘 같은 경우는 사실 매장을 가서 이렇게 사람들이 직접 보고 이렇게 선택을 하거나 이렇게 가구를 배치를 해보고 이래야 되는데, 요즘은 다 플랫폼, 이제 한샘 플랫폼 가면요, 대부분 다 원하는 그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선택도 해보고 해가지고 몇 개 이렇게 배치를 해본 다음에 클릭만 하면 벌써 견적서가 다 나올 정도로 이렇게 많이 변모해 있고, 현대는 더 이상 자동차 기업이 아니고요. 이제는 모빌리티의 이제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능형 모빌리티를 내세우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이제 로봇 기술을 확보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마 그 현대차는 이제 지능형 모빌리티로 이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선진적으로 갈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나이키라든지 뭐 스타벅스의 사일런트 오더, 뭐 샤오미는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여기 계신 분들 뭐 샤오미 한두 개쯤은 이제 연결해서 이제 다 쓰고 계시는 것처럼 굉장히 하고, 테슬라 자율주행차는 자동차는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분야, 전 분야에 이제 민간에서도 쓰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중국 같은 경우는 AI 의사가 실제 의사면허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답니다. 물론 이제 그것이 허가되는 건 믿거나 말거나 이겠지만, 그리고 또 우리 과학기술 쪽 R&D 분야에 보면 인공지능 연구자를 예측을 합니다. 그러면 아마 이 조만간 AI 연구자가 주저자가 되고, 저 같은 이제 과학자, 연구자는 아마 이저자, 공동저자로 이렇게 끼워줄지 말지 이런 시대가 온다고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어떤 이제 이 인공지능 개발과 함께 연구 분야까지도 이제는 발전이 되고 있다. 그리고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문제 해결을, 사회 문제 또는 국가적인 현안, 도시 문제 해결을 한 사례를 저희 키스티 거를 몇 개를 좀 소개를 드리면, 이게 이제 가상도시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이게 바로 이제 민간 데이터, 공공 데이터의 결합, 그리고 과학적 scientific 데이터에 대한 이 융합 결합의 이제 결과들이에요. 이 각 지역별로 이제 그 테마별로 이렇게 여러 개 이제 좀 명신해 놨는데, 그 중에 이제 인천시에 있는 침수 문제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사실 침수에 대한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엄청난 분야의 데이터를 다 썼습니다. 하물며 그 SKT하고 KT에 있는 이동 데이터까지 구매를 해가지고 인천시에 있는, 그래서 이동하는 것들도 본 건데, 그걸 이제 대피할 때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데이터들이라든지 그걸 이제 확보하기 위한 거고요. 실제 과학적 데이터는 슈퍼컴퓨터로 그 기상 데이터를 다 돌려가지고 이 강우량 측정을 이제 세밀하게 해가지고 어느 동 어디에 이제 얼마큼 내려야 되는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3차원 모델링을 하게 되는데, 하늘 그리고 지상, 지하. 그래가지고 지하에 이제 이 밑에 있는 그 디지털화된 이런 그 하수구, 하수관의 이제 크기 이런 것들이 다 미적분을 통해서 다 계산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밑에 깔려 있는 디지털 데이터들은 다 이제 인천시 거고, 전체 이 땅에 있는 대부분은 국토부 거고, 이 하천이나 이런 강 이런 거에 대한 범람 이런 건 또 행안부가 또 관리를 또 하고 있고, 재난 이러니까 또 소방 안전 뭐 이런 데이터들이 다 쓰게 됐어요. 그렇죠. 이제 기상 데이터. 하물며 침수가 되면 1층의 피해가 얼마고 2층의 피해가 얼마인지 다 계산을 피해 예측을 한번 해봤는데, 그런 건 또 카드 데이터가 또 필요했어요. transaction 데이터. 어느 그 가게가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해야만 그것이 어떤 피해를 보는지까지 해서 굉장히 그 침수 문제 하나를 푸는데도 굉장히 많은 분야의 데이터들을 수집을 하고 융합하고 그런 과정을 거쳤다. 근데 수집만 하면 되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굉장히 연결하기도 어려웠고 그 데이터 자체가 품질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검증 보정을 해야 됐어요. 그러다 보면 어떤 순간에는 빵꾸가 나 있어요. 그러면 그 펑크가 나 있는 그 이 부분의 데이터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무시하는 게 아니고 AI 기법을 통해서 인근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재생성을 해요. 그래서 거기도 다 메꿔놓고 작업을 하는, 그렇게 해서 정밀한 데이터를 한 사례를 조금 길지만 말씀을 드렸고요. 데이터 기반한 의사결정을 통해서 사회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있겠다, 이런 것들이고요. 저희 이제 이 R&D 측면에서 보면 슈퍼컴퓨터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측정을 해본 건데요. 우리가 슈퍼컴으로 우리나라 이제 이 데이터는 이제 활용을 이제 법적으로 못 해가지고 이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데이터하고 병원에 있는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이 병력인 거예요. 이제 환자들의 이제 어떤 병력을 하나하나 이렇게 추적을 해가지고 어떤 병들을 걸렸으면 앞으로 어떤 병에 걸릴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겠더라. 뭐 이런 거에 대한 질병에 대한 추적 이런 것들을 해본 결과도 데이터를 가지고 실험을 했던 그런 과제가 되겠고요. 소리 데이터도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소리 데이터는 우리가 언어지능하고는 좀 틀린 분야입니다. 그래서 쥐가 들을 수 있는 초음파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고주파까지를 다 소리 데이터라고 봤을 때 소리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산업재해 예방을 하지? 자, 벤츠 같은 경우도요, 그 엔진룸에다가 그 소리만 들어도 이미 그 벤츠에서는 어느 부품이 어느 정도 되면 이제 고장난다는 예지 정보까지 다 알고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의 이제 저희가 sensing을 하고 있는 데는 울산의 화학공장이에요. 그래서 화학공장에 이제 화학물질을 이렇게 다루는 챔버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 소리가 나면 모든 고장이라든지 이런 게 감지가 되더라고요. 거기 계신 회장님이 40년을 하셨는데 청진기를 뒤에 꽂고 다니셔요. 그래서 챔버에다가 청진기를 이렇게 들으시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소리를 가지고 이제 해왔었어요. 그걸 가지고 소리 센서를 달고 여러 가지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미 어떤 고장이라든지 위험 물질에 대한 부분을 미리 감지할 수 있다. 그리고 소리를요, 희한한 게 소리 찍는 사진기가 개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소리를 가지고 그 가스 누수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옛날에 비누방울 발라보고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그것을 소리 찍는 사진기로 찍으면 실제 그 거기서 나오는 소리, 미세한 소리를 감지를 해가지고 우리가 새는 곳도 찾아내는 시대가 됐습니다. 소리 데이터를 가지고 또 이제 열차가 달리는 그 차량, 철도 차량에 대한 안전 이런 거에 대한 예지정비에도 지금 실험을 지금 코레일하고 철도기술연구원하고 이제 지금 실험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소리만 가지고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소리 같은 경우가 많은 솔루션을 제공을 할 텐데요. 어떤 총성이 났다 그러는데 이제 카메라로 보이지 않는, CCTV로 보이지 않는 숨어서 이제 저격을 할 경우에 총성까지도 인식할 수 있는, 총성의 이제 좌표하고 거리 이런 것까지 인식을 할 수 있는 기술도 다 개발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우리 정천 박사님 그 농업 얘기해 주셨는데 스마트팜. 저희 같은 경우 이제 데이터 농업 쪽에 이제 관심이 많고 데이터 농업 중에서도 이제 정밀 농업, 굉장히 그 이 맞춤형 정밀 농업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이제 현재 뭐 저런 그 컨테이너 팜도 지금 실험실을 갖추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 이제 데이터 농업이 틀린 이유는요, 레시피 기반의 이제 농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다음에 이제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바나나를 예를 들면 어떤 농장, 바나나 농장주는요, 생산량을 많이 하고 싶은 농장주가 있고요. 어떤 농장주는 당도를 높이고 싶은 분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또 생산성, 그러니까 비용을 적게 들여가지고 에너지를 적게 쓰고 물을 적게 써서 생산을 좀 하고 싶다. 이런 수요가 굉장히 맞춤형이 되겠죠. 그러면 어드바이저 형태로 해서 그러면 이제 당도를 높이는 방법의 레시피를 만들어내고, 또는 생산량을 높이는 데 이제 또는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바나나를 키우는데 바나나 농장을 한 4군데 다녀봤는데요. 제주도는 당연히 이제 얘기를 하시겠지만 대전에도 바나나 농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1000그루 심어서 800그루 수확을 해가지고 이제 이미 다 선도매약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베이비 바나나 하나 얻어다가 지금 사무실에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는 전 분야의 어떤 솔루션을 이제 만드는데 매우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것을 사례를 보셨어요. 그래서 비즈니스 전반 IT 분야에 이제 물어봤더니 데이터 사이언스를 잘 모르셔요, 아직도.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물 들어왔을 때 이제 노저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노를 젓지 못하면은 이제 휩쓸리거나 전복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데이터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또 불안해하고 있어요. 즐겁지만 않은 그런 이제 시대인데 안심하도 좋은 게 아직도 별로 잘 몰라요, 데이터 사이언스를. 그리고 준비도 잘 안 돼 있어요, 통계적으로. 그래서 데이터 사이언스를 하다 보면 이것이 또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그 액티비티들이 있는데 각 단계별로 수집부터 활용까지 거기에 필요한 어떤 세부 기술들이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되고 그것이 비즈니스 측면에서 어떻게 고려되어야 할지 이렇게 이제 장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R&D를 하다 보니까 연구 데이터에 대한 인식들인데 대부분 비슷할 거예요. 연구 데이터도 소유권이 굉장히 강해서 이제 다른 연구자의 데이터는 쓰고 싶은데 내 데이터는 참 내놓기 어려운 그런 또 일상적인 분야이고, 근데 활용을 왜 못하냐 봤더니 또 잘 모르겠고 데이터가 정확한지도 잘 모르겠고, 아까 이제 정 박사님도 그랬는데 쓸만한 데이터가 잘 없다, 뭐 이런 불만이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경제는 그런 데이터들을 잘 활용을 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된 기본적인 역할을 하면 바로 이제 데이터 경제의 밑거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데이터 경제의 어떤 가치 창출은 공급, 중개, 수요의 전순환적인 그 생태계인데, 이 경제적 가치 부분을 잘 보시면은 어떤 신제품 또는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또 생산성의 어떤 효율성을 또 향상시키거나 아니면 제품 또는 서비스의 질적인 향상을 이제 도모하는 것이 바로 데이터 경제의 가치 창출의 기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시장 규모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경제정책 동향도 성장하겠고요. 이 산업 분야별 데이터 활용도 뭐 제조라든지 헬스케어, 에너지, 농업, 스마트팜 분야 이런 쪽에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아마존도 이제 더 이상의 온라인 상점은 아니죠. 그래서 지금 가장 매출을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건 결국 아마존 웹 서비스죠. 그래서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대부분의 수익을 얻고 있고요. 결국은 데이터가 기본인 거죠. 그래서 항상 고객 다음으로 이제 데이터에 집착하는 그 기업이 아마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 즉 클라우드 같은 경우도 이용자들이 데이터를 많이 생산하고 활용할수록 아마존은 돈 버는 겁니다. 계속 갖다가 저장을 해야 되고 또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돈을 버는 거고요. LG 같은 경우는 사실 이건 agile 때문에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모든 이제 이 경영들이 대부분 이제 agile 조직화 됐어요. agile 조직이라는 것은 어떤 디지털 전환 시대의 경영 전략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청하고, 여기서 이제 한번 데이터 경제 측면에서 데이터가 산업에 미치는 영향 중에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기존의 산업들은요, 서로 이제 경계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연계 융합하고 그랬는데, 새로운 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생산이라든지 아니면 산업 경계 자체가 초월이 돼 버렸어요. 그래서 새로운 이제 이 산업이 창출이 되는 것이 바로 데이터 경제의 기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랫폼 중심으로 가고, 키스티도 데이터온이라는 연구 데이터 플랫폼을 이제 무료로 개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어떤 효율 향상, 문제 예측, 의사결정, 사업의 확장까지 단계별로 이렇게 신성장 동력으로 확대가 된다. 그리고 데이터 경제의 가치의 결정적인 요인이 바로 이런 건데요. 뭐 적시성이라든지 뭐 정확성 이런 것들도 좋겠는데 이 시장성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는 데이터를 품질에 맞게 이렇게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경제의 주요 이슈를 데이터 사이언스 측면, 데이터 정책적인 측면, 그리고 데이터 산업적인 측면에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이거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이터 강국이에요. 구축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좀 미흡하다. 그래서 국가 경쟁력은 데이터의 구축이 아니라 데이터의 활용의 능력이 국가 경쟁력과 비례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데이터 scientist는요, 우리가 요리하는 것처럼 각종 주방 시설에 있는 데이터 인프라하고 재료들, 데이터들 재료를 가지고 어떤 레시피, 요리법을 가지고 만들어낸 결국 음식이 바로 데이터 경제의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거라서 유명한 셰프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음식에 비례를 해서 데이터 경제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네, 데이터로 세상을 바꾸는 키스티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키스티에 한번 방문해 주시고 여러분들한테 데이터로 세상을 바꿀 수 있도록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